금융위원장님, 예, 그 의사일정 제십일 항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법 개정안 어, 보면 이게 지금 그 신용보증기금이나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돈을 빌렸을 때는 연대채무자가 나중에 그 주채무자가 이 그 조정이 되면, 채무 조정이 되면 연대채무자도 같이 조정이 되는데, 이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에다 돈을 빌렸을 때는 주채무가 조정이 돼도 연대채무자가 <laughs> 채무 조정이 안 돼요.
네.
이상하잖아요. 그죠? 이거는 형평성의 문제고 너무 불균형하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 입법 그 우리 정무위에서는 어 채권 규모 감소나 뭐 기금 건전성 얘기를 하는데, 이거는 기금 건전성과 이 형평성이나 연대 채무의 부종성이라고 하는 원칙적인 측면에서 보면 서로 비교할 수 있는 건이 아닌 것 같거든요. 어떻게 의견, 의견 갖고 계세요? 금융위원회에서는?
네, 그 말씀 주신 대로 이제 전부 연대 책임은 이제 자꾸 없애가는 그런 정책 방향인데, 뭐 또 이제 그 내부 사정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한번 저희들이 더 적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예, 예. 예, 예.
네.
원칙적으로 어디는 어디에서 돈을 빌렸느냐에 따라서 이게 연대 채무가 어떤 건 계속되고 어떤 건 조정되지 않고 한다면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. 그죠? 예, 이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법안 소위 그 심의할 때 금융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의사를 좀 잘 그 개진해 주셨으면 좋겠다 싶고요. 그다음에 권익위원장님, 어, 저희들이 제가 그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국민권익위원회법, 즉 개별 그 열거주의를 포괄주의로, 이게 굉장히 큰 변화인데요.
예, 예,
지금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계속적으로 이거는 국민권익위원회 위상을 전폭적으로 높일 수 있고, 그러니까 말하자면 곽종근 같은 분이 지금 현재 권익위원회법에 따르면 공익신고자가 안 되잖아요. 이런 거 좀 없애야 되는 건데, 지금 권익위원회랑 지금 저희들이 실무협의를 하다 보면 오히려 권익위원회가 더 소극적인 게 아닌가 싶어요. 우리 이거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? 라는 식으로 너무 소극적으로 나오시는 게 아닌가. 한 번에 어려우면 단계적으로라도 포괄주의로의 대변화를 권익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준비하지는 못할 망정 지나치게 소, 소극적으로 나오면 이거는 저는 담당 소관부서가 할 수 있는 태도인가 근본적으로 좀 의문이 생기거든요.
자, 대체 토론 하시는 겁니다.
예,
신장식 의원님.
네네.
예.
어떠십니까?
그 입법적으로 좀 해결할 문제가 좀 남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의원님 말씀 잘 에, 듣고요. 의원님 말씀 좀 반영되도록 한번 저희들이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.